어른신들이 직접 뽑은 노년의 가장 행복한 취미 탑 오. 나이가 들수록 행복은 멀어지는 게 아니라 좋은 취미 하나로 더 가까워집니다. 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직접 뽑은 행복과 건강을 모두 잡은 취미 탑 오. 화면 두 번 톡톡 누르고 함께 알아가 보시죠. 오 위 서예 그림 그리기. 조용히 붓을 잡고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, 잡념이 사라지고 집중력과 안정감이 찾아옵니다. 치매 예방과 정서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되죠. 사 위 노래악기 배우기. 노래를 부르면 기분이 풀리고 악기를 다루면 뇌가 젊어진다고 합니다. 무엇보다 함께 부르는 노래 속에 웃음이 많아지고 새로운 친구도 생기죠. 삼 위 걷기 가벼운 운동. 어떤 취미보다 꾸준한 행복을 줍니다. 매일 삼십 분만 걸어도 혈압, 당뇨, 관절이 좋아지고 기분까지 맑아진다고 해요. 건강이 곧 행복의 기본이니까요. 이 위 여행 소풍 다니기. 멀리 가지 않아도 좋습니다. 근처 산책길이나 바닷가, 꽃구경만으로도 삶의 활력이 확 달라집니다. 새로운 풍경은 마음을 젊게 만듭니다. 일 위 봉사활동. 누군가를 돕는 순간 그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. 작은 재능이라도 나누면 아직 내가 필요하구나. 그 따뜻한 감정이 인생의 보약이 되죠. 행복은 주는 만큼 돌아옵니다. 나이는 숫자일 뿐 마음을 움직이는 취미 하나면 인생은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취미로 행복한 노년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